가락동 365 오늘 거래된 주요 농산물 경매 시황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전체 반입 물량부터 보시죠. 과일 1247톤 반입됐고요. 과일 과채 1395톤 들어왔습니다. 일반 채소 4359톤 들어와서 전체 물량 전일 대비 111톤 감소했습니다. 품목별로 보겠습니다. 무 반입량 524.4톤 기록했고요. 전일 471.3톤 들어왔습니다. 전일 대비 53톤가량 증가했습니다. 무 20kg 상품 기준 최고가 12,300원, 최저가 9,100원에 거래됐고요. 평균가는 전일 대비 하락한 10,685원에 거래 마쳤습니다. 무 지난해 30일 평균가 흐름과 비교해 보겠습니다. 지난해보다 전체적으로 높은 가격대에서 시작했는데요. 한 달 전에 가장 높은 13,900원대에서 시작했습니다. 이후 하락 곡선 그리면서 지난 7월 22일 가장 낮은 9,200원대까지 떨어졌는데요. 이후 조금씩 회복세 보이면서 오늘 10,000원을 웃도는 가격 기록했습니다. 배추 보시죠. 오늘 387.6톤 반입됐고요. 전일 499.2톤 들어왔습니다. 전일 대비 반입량 111.6톤 감소했습니다. 배추 10kg 상품 기준 최고가 12,300원, 최저가 8,800원에 거래됐습니다. 평균가는 전일보다 소폭 하락한 10,512원에 거래 마쳤습니다. 배추 지난해 30일 평균가 흐름과 그래프 비교해 보겠습니다. 지난해보다 전반적으로 높은 가격대에 유지하고 있는데요. 지난 7월 6일 가장 낮은 6,800원에서 시작을 했고요. 이후 계속해서 상승 흐름 보여주면서 10,000원을 웃도는 10,512원대에서 거래 마쳤습니다. 부추 보겠습니다. 95.58톤 반입량 기록했습니다. 전일 94.76톤 들어왔는데 전일 대비 반입량 0.8톤가량 증가했습니다. 부추 500g 상품 기준 최고가 850원, 최저가 550원에 거래됐고요. 평균가는 전일보다 많이 떨어졌습니다. 614원에 거래됐습니다. 부추 지난해 30일 평균가 흐름과 비교해 보시죠. 지난해보다 높은 가격에서 시작했지만 역전 현상이 일어났고요. 7월 중반 이후에는 비슷한 가격대 계속해서 유지하고 있습니다. 7월 22일 가장 낮은 510원대까지 떨어졌지만 이후 조금씩 회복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614원에 거래 마쳤네요. 마늘 보겠습니다. 오늘 17.47톤 들어왔고요. 전일 21.27톤 반입됐습니다. 전일 대비 3.8톤 가까이 감소했습니다.
햇마늘 난지 품종 3kg 상품 기준 최고가 18,000원, 최저가 16,000원에 거래 마쳤습니다. 평균가는 전일과 동일하고요. 변동 없이 17,538원의 가격대 형성했습니다. 햇마늘 난지 품종 지난해 30일 평균가 흐름과 추이 비교해 보겠습니다. 지난해보다 계속해서 높은 가격 유지하고 있고요. 지난 7월 10일 가장 높은 17,700원대의 평균가를 기록했습니다. 이후 살짝 주춤했지만 다시 회복되면서 상승했습니다. 오늘 17,500원대 거래 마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양파 보시죠. 오늘 669.3톤 반입됐고요. 전일 906.6톤 들어왔습니다. 전일 대비 237.3톤 감소했습니다. 양파 15kg 상품 기준 최고가 14,800원, 최저가 14,000원에 거래 마쳤습니다. 평균가는 전일 대비 소폭 상승한 14,355원에 거래 마쳤습니다. 양파 지난해 30일 평균가 흐름과 비교해 보겠습니다. 지난해 변동폭 크지 않았는데요. 올해는 지난 7월 10일 가장 낮은 9,590원대에서 시작했습니다. 이후 상승세 이어가다가 7월 말 들어서면서 상승 탄력을 크게 받는 모습입니다. 오늘 14,355원까지 올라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파 보겠습니다. 오늘 반입량 375.2톤 기록했고요. 전일 368.7톤 들어왔습니다. 전일 대비 6.5톤 가까이 증가했습니다. 대파 1kg 상품 기준 최고가 1,900원, 최저가 1,330원에 거래 마쳤고요. 평균가는 전일 대비 하락한 1,558원 기록했습니다. 대파 지난해 30일 평균가 흐름과 그래프 비교해 보겠습니다. 지난 7월 14일 가장 높은 평균가 기록하면서 1,890원대까지 오르며 지난해와 가격 역전되는 모습 보여줬습니다. 하지만 이내 하락하는 그래프 그렸고요. 7월 22일 가장 낮은 1,000원 초반대까지 떨어졌습니다. 하지만 다시 회복하고 있죠. 7월 말 들어서면서 1,500원대까지 올라주고 있습니다. 생고추 보겠습니다. 오늘 170.4톤 반입됐고요. 전일 191.6톤 들어왔습니다. 전일 대비 21.2톤 감소했습니다. 청양고추 10kg 상품 기준 최고가 47,000원, 최저가 35,000원에 거래됐습니다. 평균가는 전일 대비 하락했고요. 38,772원에 거래 마쳤습니다. 청양고추 지난해 30일 평균가 흐름과 비교해 보겠습니다. 지난해 계속해서 상승하는 곡선 보여줬는데요. 올해는 상승과 하락, 이 등락의 모습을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7월 16일 가장 높은 55,000원대까지 올라줬는데요. 이후 하락과 상승 여러 차례 반복하다가 오늘 38,000원대까지 떨어져 있는 모습입니다.
토마토 보시죠. 오늘 184.2톤 반입됐고요. 전일 190.4톤 들어왔습니다. 전일 대비 6.17톤 가까이 감소했습니다. 토마토 5kg 상품 기준 최고가 2만 원, 최저가 18,000원에 거래 마쳤습니다. 평균가는 전일 대비 하락한 18,572원에 거래됐네요. 토마토 지난해 30일 평균가 흐름과 가격 비교해 보겠습니다. 지난해보다 전반적으로 계속해서 높은 가격 유지하고 있는데요. 한 달 전 6월 30일이죠. 8,800원대에서 시작한 가격 계속해서 상승 곡선 그리고 있습니다. 이 상승 탄력 받아가면서 오늘 한 달 전보다 10,000원 가까이 오른 18,500원대까지 올라주는 모습입니다. 사과 보겠습니다. 오늘 84.89톤 반입됐고요. 전일 73.36톤 들어왔습니다. 전일 대비 11.54톤 증가했습니다. 사과 부사 품종 10kg 상품 기준 최고가 38,000원, 최저가 29,000원에 거래 마쳤습니다. 평균가는 전일 대비 하락한 32,114원에 거래 마쳤습니다. 사과 부사 품종 지난해 30일 평균가 흐름과 비교해 보겠습니다. 지난해보다 높은 가격대에서 한 달 전에 시작을 했고요. 지난 7월 6일 가장 높은 평균가 54,000원대까지 올라줬습니다. 하지만 이후 계속해서 하락 곡선 그리면서 지난해와 가격이 역전되는 현상 한번 보여줬습니다. 하지만 7월 말이 되면서 지난해도 많이 떨어졌습니다. 지난해보다 조금 더 높은 가격 그리면서 거래 마쳤는데요. 32,114원에 거래 마치는 모습입니다. 마지막 품목입니다. 배 보시죠. 오늘 20.2톤 들어왔고요. 전일 27.15톤 반입됐습니다. 전일 대비 7톤 가까이 감소했습니다. 신고배 15kg 상품 기준 최고가 52,000원, 최저가 31,000원에 거래됐습니다. 평균가는 전일 대비 상승한 34,485원 기록했습니다. 신고배 지난해 30일 평균가 흐름과 그래프 비교해 보겠습니다. 지난해보다 계속해서 낮은 가격대 유지하고 있는데요. 지난 7월 6일 가장 높은 평균가 55,900원 기록했지만 여전히 지난해보다는 낮은 수준이고요. 계속해서 거래 이어오면서 7월 22일 가장 낮은 33,000원대까지 떨어졌습니다. 지난해보다 여전히 낮은 가격, 오늘 34,480원대에서 거래 마쳤습니다. 지금까지 주요 농산물 거래 시황 확인해봤습니다.